미국에서 합법적인 신분을 취득하기 위해 오랜 시간 준비해오던 분들에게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는 또 다른 걱정과 불안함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시기에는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앞으로의 상황을 예측하고 대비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이민국 local office 폐쇄 조치에 따른 변화. 오피스 폐쇄 조치는 5월 3일까지 연장된 상태입니다. 영주권 인터뷰, fingerprint, 시민권 선서, InfoPass 등의 대면 서비스는 모두 중지되었습니다. 기존에 스케줄이 되어 있던 분들의 경우 이민국으로부터 예약 취소 통지를 우편으로 받게 될 예정이며 오피스 오픈 이후에 진행될 새롭게 지정된 날짜 대한 안내 역시 우편으로 받게 될 것입니다. 이민국의 추가 서류를 제출해야 하는 notice를 받은 분들도 있으실 것입니다. 추가 서류 요청서, 거절 의도 통지서, 취소 의도 통지서, 신분 종료 의도 통지서, 항소, 재심리 요청 등의 notice를 3월 1일부터 5월 1일 사이에 받으신 경우 일반적으로 답변 서류가 30일에서 33일 안에 제출되어야 하지만 이번 사태로 기간이 60일로 연장되었습니다. 주한미대사관 비자 발급 업무 중단. 주한미대사관은 모든 비자 업무 및 비이민 비자의 진행을 중단했습니다. 비자 발급이 필요한 분들, 예를 들어 미국에서 신분을 변경하셨거나 H-1B 비자 연장이 필요하신 분, 입국에 필요한 유효한 비자가 없는 분들은 현재 새로운 비자를 발급받지 못하기 때문에 미국 밖으로 나가시면 업무가 재개될 때까지 들어오실 수 없게 됩니다. 그러나 미국 내 신분 연장, 신분 갱신 등은 가능합니다. 비이민 취업 비자 신청서 I-121와 취업이민 청원서 I-140의 급행 서비스 중단. H-1B 급행 서비스는 이미 6월 26일까지 중단된 상태입니다. 이번 조치는 새롭게 제출되는 비자 청원 및 취업이민 청원의 급행 서비스가 중단되는 내용입니다. 이미 급행을 신청하셨던 분들은 급행 서비스가 중단되며 납부하셨던 비용은 환불 조치됩니다. 참고로 급행 서비스는 중단되지만 취업 영주권 2, 3순위 케이스의 경우 노동허가 단계까지의 서비스는 대면 업무가 필요한 부분이 아니기에 큰 영향을 받지 않고 현재까지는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실업수당을 받으면 영주권 취득에 문제가 되나? 이민서비스국은 오바마케어, 정부 보조 건강보험, 주정부 메디케이드, 실직수당, 소셜연금 등의 혜택은 공적부조에서 제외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COVID-19으로 인해 직장을 잃으신 분들은 실업수당을 신청해서 혜택을 받아도 비자나 영주권 취득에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상 미국 이민법 전문 김준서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